전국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쉐어드IT 회원 여러분, 그리고 IT 담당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쉐어드IT 라이브 39번째 방송, 오늘은 지금까지 이런 백업은 없었다, 데이터 백업은 Veeam과 함께 라는 주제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발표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오늘 발표를 해주실 발표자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빔소프트웨어의 시스템 엔지니어 신동훈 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장님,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네.
자, 이제 그러면 저희 본격적으로 발표자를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제 저희 Veeam의 주제는 Veeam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아요.
네. 네.
이제 뭐 가상화 백업도 있고, 여러 뭐 물리 백업도 있고, 클라우드 백업도 있고, 여러 workload들을 다 보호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초점을 물리 서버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게 요즘에는 다 클라우드 이야기 하는데 굳이 물리 서버 쪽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선은 지금 많은 고객분들이 물리 환경에서 여전히 많이 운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public cloud 가야 되는데, migration을 해야 되는데, Veeam을 이용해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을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네. 아,
만약에 Veeam을 사용 중이라면 고객이 가상화든 퍼블릭 클라우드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손쉽게 migration 하는 기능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네. 아, 그럼 일단 기준은 on-premise 환경에서 어떻게 백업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네. 그 중에서도 물리 서버에 대해서만 오늘은 포커싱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가상화가 아닌 물리 서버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뭐 많은 기업들이, 국내 기업들이 랜섬웨어 때문에 많은 피해를 보실 거예요.
아, 그렇죠.
지금 뭐 현 시점에도 랜섬웨어 때문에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텐데, 이제 랜섬웨어가 이렇게 많이 공격을 하다 보니 이제 기존의 고객들은 대부분 다 데이터 백업, 그냥 일반 파일이나 DB 백업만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이제 OS 백업도 어느 일부 고객들은 좀 많이 보유를 하고 있었지만 모든 기업들이 OS 백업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OS 백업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복구할 때. OS 설치하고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다 수작업을 해줘야 돼요.
아. 그 다음에 데이터 이제 migration 다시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관리자가 이제 부담이 커지는 거죠.
아.
이거 또 OS 엔지니어 불러야 되고 DB 엔지니어 불러야 되고 또 그만큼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최근에는 OS 백업을 거의 모든 분들이, 모든 기업들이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특히나 이런 랜섬웨어 때문에 더더욱.
아, 그럼 어떻게 보면 랜섬웨어가 이게 어쨌든 악의적인 그런 공격이니까 보안 솔루션으로 막는 데는 한계가 되게 명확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들어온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백업해놨다가 그래, 피해 입었어.
네,
그 다음에 어쨌든 피해 입었다 하더라도 피해 입기 전에 데이터로 OS까지 몽땅 다 복구해버리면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거네요.
맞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랜섬웨어도 뭐 백신, antivirus 프로그램들이 랜섬웨어를 막는다 막는다 하지만 해커들도 계속 진화를 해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뒤따라가는 입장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섬웨어, 한국인터넷진흥원도 마찬가지지만 랜섬웨어를 protection하는 건 현재 거의 불가능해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resiliency, 빨리 복원을 하는 게 최상의 방법입니다.
인정할 건 그냥 인정하고 백업이 제일 최선책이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OS 백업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래서 이미지 기반의 OS 백업을 도입을 하셔야 돼요, 고객들은.
네.
뭐 파일 기반, 뭐 BMR이라고 말도 하는데 그 BMR로 하게 되면은 복구할 때 너무 느려요.
네.
백업할 때도 마찬가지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기반의 block level 백업으로 OS 백업하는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뭐 이런 사이버 위협들도 있지만 이제 오늘날 기업들이 보면은 여러 가지 위협들에 노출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내부 직원의 어떤 고의적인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재해로 인해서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은데, 그런 데이터 증가 아니면 이런 사고로 인해서 기업들이 평균 손실 비용이 연에 200억이라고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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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마어마합니다.
네. 만약에 비즈니스가 뭐 서비스가 다운이 되면 당연히 브랜드 가치에도 저하가 발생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걸로 인해서 기업들은 반드시 데이터를 빠르게 복원하는 방법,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 등을 이제 체계적으로 갖추고 있으셔야 돼요.
음, 음, 네.
네. 지금 Veeam이 국내에 들어온 건 좀 늦게 들어왔어요. 글로벌하게는 저희가 2008년도에 시작은 했지만, 네, 한국 지사가 늦게 설립이 됐어요.
꽤 오래됐네요. 아, 그렇구나.
네.
VMware 하시는 분들은 Veeam 되게 다, 기본으로 Veeam을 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Veeam은 VMware 전문 백업이야. 가상화 전문 백업이야 라고 알고 계세요.
네. 저도 처음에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오늘 그 오해를 풀어드리고자 물리 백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아, 저희는 가상화 백업은 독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뭐 굳이 뭐 잘 나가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강조할 필요는 이제 없다라고, 네.
아, 네. 네.
아, 그렇구나.
가상화는 뭐 따라올 뭐 벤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Veeam의 회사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이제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고, 한국 지사는 2018년 초에 설립이 됐습니다.
어, 네, 네. 아, 2년밖에 안 됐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고객사를 지금 확보하고 이제 계속 레퍼런스들을 확보하고 있고요.
어, 네네.
지금 임직원은 여기 10명이라고 표시가 되는데 현재 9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아, 코리아에.
네네.
네.
3명의 엔지니어들과 6명의 영업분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글로벌하게는 37만 5천 개의 고객사가 저희 Veeam 제품을 사용 중에 있고요.
와, 와, 엄청나네요. 진짜 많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와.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국내에서는 저희가 2년 만에 약 300개 이상 고객사가 저희 Veeam 제품을 사용 중이세요.
와, 300개요.
네.
근데 Veeam이 근데 소프트웨어잖아요.
아, 완전한 저희 software defined data protection이죠.
저희는 따로 appliance나 이런 하드웨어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통적인 뭐랄까 국내에서 백업하면 옛날에 진짜 시만텍, 베리타스 없던 시절에 시만텍, 아니면 뭐 컴볼트, 네, 네, 그러니까 델 EMC 뭐 그런 기업들만 이제 주로 생각이 했었는데 2년밖에 안 됐는데 300개라, 와, 정말 대단한데요.
네. 그쵸. EMC. 네. 네. 대기업군에서도 이제 저희 Veeam을 사용 중에 있고, 뭐 공공, 뭐 제조, 금융, 여러 분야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네. 아, 그런 업종도 그렇게 가리지 않고 규모도 크게 뭐 편중되어 있지 않고.
제한이 없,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Veeam에 대한 자랑을 아마 뒤에서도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계속 들어보도록 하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물리 서버를 포커싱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보호할 수 있는 workload는 뭐 가상환경, 물리환경, 뭐 SaaS 플랫폼, 뭐 클라우드 어디에서 운영하시는 workload들은 다 보호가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오늘의 주제는 물리환경 백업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단일 플랫폼으로 이 모든 workload들을 통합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리 서버 이제 저희 백업 관점에서 좀 보게 되면은 여전히 많은 기업들은 윈도우나 리눅스 또는 유닉스 기반의 물리 서버를 많이 사용 중에 있으세요.
네. 네, 네.
이런 물리 서버를 좀 더 효율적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항상 고민하셔야 되고, 네, 데이터 백업뿐만 아니라 항상 OS 백업을 받아서 랜섬웨어나 이런 거 걸렸을 때도 빠르게 복원할 수 있는 방법을, 체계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네. 아, 백업을 받을 수 있는. 네. 네.
그래서 Veeam의 특징은 작업 하나로 OS, 파일, DB를 동시에 백업을 하는 거예요.
아, 별다른 뭔가 설정이나 아니면 각각 백업 받을 필요가 없이.
네.
아.
그래갖고 어떤 고객분들은 그러세요. 아, 우리 OS는 한 달에 한 번만 백업 받으면 돼. 데이터 변경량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매일 받을 필요는 없어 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권장하는 게 그냥 데일리로 맨날 받으라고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는 이걸 통째로 migration 하거나 아니면 퍼블릭 클라우드로 migration을 하거나 아니면은 백업본 가지고 바로 VM으로 띄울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OS까지 백업이 돼 있으면, 네.
네. 근데 만약에 OS 백업이 없으면은 OS가 없는데 데이터를 어디다 갖다 붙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다시 OS 설치 단계를 어쨌든 거쳐야 되는 거니까, 그럼 그 시간만큼 또 투자를 해야 되고, OS 백업까지 하게 되면 당연히 그 세팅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을 시킬 수 있을 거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Veeam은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의 파일 단위 백업이 아닌 이미지 기반의 백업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블락을 사진처럼 딱 찍어서 그거를 처음에 백업하고 그 다음부터는 영구 증분 백업만 해요.
네. 아, 네, 네, 네.
변경된 블락만 가져가게 돼요.
아,
변경된 파일이 아닙니다. 파일 안에서도 변경된 블락만 가져가기 때문에 운영 서버의 부하를 최소화하면서 빠르게 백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쨌든 OS 이미지 기반의 백업이라는 거는 맨 처음에 예를 들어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 PC를 지급을 받을 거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깔려있는 OS와 각종 업무용 애플리케이션 그 상태 그대로 통째로 백업을 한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PC에 랜섬웨어가 걸렸네? 그러면 그냥 다시 포맷한 다음에 그 OS 이미지 그대로 복구를 하면 내가 맨 처음에 지급받았던 그 상태 그대로 복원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맨날 full 백업 받고 계속 daily로 백업을 받았다면 언제든지 원하는 시점으로 그 스냅샷처럼 딱 이미지를 복원할 수가 있는 거죠. 뭐 DB가 있으면 DB가 살아있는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차이점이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왼쪽 아래 보시면은 윈도우, 리눅스, 유닉스가 있을 거예요.
네네.
근데 이미지 기반의 백업은 윈도우, 리눅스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아, 현재는?
네, 유닉스는 파일 단위 백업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솔라리스나 AIX에 대해서는.
네네.
그렇다 보시면 되고, 이제 에이전트에 대한 요약을 볼게요. 에이전트는 백업 레벨이 어떻게 되는지, 백업 모드가.
네.
저희는 보통은 entire machine, 그냥 현재 서버에 붙어있는 볼륨들을 전체를 다 받아요.
네네.
그렇게 해야 migration이나 instance recovery라는 백업 가지고 이제 VM mount하는 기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하지만 나는 특정 볼륨만 백업 받고 싶어, OS 영역만 백업 받고 싶어, 그럴 때는 볼륨 단위로 백업을 설정하셔도 돼요.
네. 네.
더 나아가서 우리는 특정 폴더만 백업 받고 싶어.
네네.
만약에 나 오늘 무슨 작업이 있는데 어떤 폴더만 백업 받으면 돼 라고 할 때는 또 파일 레벨로도 백업은 됩니다.
네.
세 가지 다 제공은 하지만 저희는 그냥 entire machine으로 백업을 해서 DB가 있으면 DB를 자동 인지하는 거죠. 위에 우측에 보시면 어플리케이션 자동 인지라고 하잖아요.
네.
Veeam은 물리 서버 백업 받을 때도 DB가 있으면 자동 인지예요.
네.
예를 들면 기존에 뭐 잘 알고 계신 베리타스, 컴볼트, EMC 같은 경우에는 DB 백업 받으려면 DB 에이전트를 별도로 설치를 해요.
네. 네, 그렇죠, 당연히.
그리고 그 다음에 DB 백업을 받기 위한 작업을 또 만들어요.
네.
작업을 만들어서 별도의 작업으로 수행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Veeam 같은 경우에는 entire machine으로 설정을 하고 DB 어떤 계정, DB에 접속할 수 있는 계정만 넣어주면은 이 서버에 DB가 있네?
네.
라고 자동 인지하는 거죠.
아, 백업에서?
네, 이 백업 작업에서.
네.
그래서 이 서버가 오라클을 가지고 있네? 아니면 SQL을 가지고 있네?
네.
아니면 익스체인지를 가지고 있네? 자동 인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도의 작업을 분리하지 않고 단일 작업으로 DB까지 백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도 이 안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저희 이미지 기반의 백업들은 내부적으로 스냅샷 기반으로 돌아가요.
네, 네.
그 다음에 변경된 파일을 저희는 항상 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업을 시작을 하면 어떤 데이터가 변경이 됐네, 어떤 블럭이 변경이 됐네, 이걸 스캔하는 게 아니라 상시 10분마다 체크를 해요.
네. 네. 아, 뭐가 변경됐는지를.
얘가. 네, 체크를 하고 있다가 저희가 백업을 땅 수행하면 변경된 블락만 바로 백업을 하는 거죠.
그게 가능한 게 이제 에이전트가 설치돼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에이전트가 설치가 돼 있고 거기 보시면 CBT 기반의 백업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네.
저게 약자가 Change Block Tracking이거든요.
아, 바뀐 블럭을 추적한다.
네, 계속 바뀐 블럭을 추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10분마다. 그래서 또 많이 물어보세요. 그럼 운영 서버에 부하가 없습니까? 네, 부하 없어요.
아니, 어떻게 해요?
부하를 주진 않습니다.
그렇게 계속 상주에 있으면서 추적하는 건데 어떻게 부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뭐 초 단위로 계속 트래킹 한다면은 아무래도 부하를 줄 수 있지만 저희가 10분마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부하를 많이 주지는 않아요.
네. 네.
뭐 고객이 거의 못 느끼세요.
어, 어,
프로세스 사용하는 걸 보면은 뭐 1%도 채 사용 안 하니까. 그리고 고객들이 백업할 때 그러면은 CPU나 메모리 많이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네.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프로세스 우선순위가 가장 낮게 돼 있어요.
네.
백업이. 우선은 운영 서비스가 먼저지 백업이 먼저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당연히, 네.
네. 그래서 우선순위가 가장 낮게 돼 있기 때문에 먼저 운영 서비스에서 CPU나 메모리를 회수해 달라라고 하면 먼저 회수해 주고 백업 성능은 좀 느려지겠죠.
음, 네. 아, 백업은 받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운영 쪽에서 저 시스템 자원이 필요하면은 백업에서 쓰고 있던 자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다시?
네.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는 가져가는 거죠.
오, 되게 똑똑하네.
네, 우선은 우선순위가 제일 낮게 설정되어 있어서 운영을 하시는 데는 운영 서비스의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물리 서버에서 핵심 개념은 이거예요.
이미지.
네, 이미지 기반을 백업을 해야 되는 거고 거기에 더불어서 DB도 자동 인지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이제 그래서 Veeam은 그런 것들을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별도의 DB 작업을 만들 필요 없이 단일 작업이 DB가 있으면 자동 인지해서 백업을 받는 거죠.
음,
그러면서 저희가 백업 시간을 또 절감시키기 위해서 Change Block Tracking, CBT라는 거를 이용해서 영구 증분 백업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게 하지만 저희는 복원을 상세하게 해요. OS도 복원할 수도 있고 아니면 파일 단위 복원도 하고 아니면 DB 단위로 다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복구는 파일 단위 복구, 볼륨 단위 복구, 아니면은 베어 메탈 복구, 오른쪽 끝에 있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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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기종 하드웨어 복구라고 그렇게 있고, 중간에 어플리케이션 항목 복구라는 거는 뭐 오라클이면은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단위로 복구하는 거, SQL이면 SQL 데이터베이스 단위로 복구하는 거, 뭐 Exchange다 그러면 Exchange는 메일 하나하나를 다 복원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음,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는 그냥 이미지 형태로 한 번에 백업 받지만 이렇게 상세한 복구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주황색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데, 근데 최근에는 또 뉴타닉스 아크로폴리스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
음,
이제 그래서 저희는 뉴타닉스 아크로폴리스로 migration 하는 기능을 최근에 추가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물리 백업 받은 거를 바로 아크로폴리스 VM으로 전환을 해주는 거죠.
음,
그리고 저희가 그 아래 두 가지 기능, VMware VM으로 즉시 복구, 하이퍼 VM으로 즉시 복구가 있는데 이게 RTO를 줄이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백업본 가지고 가상의 VM 데이터를 만들어서 VM으로 만들어갖고 수분 이내에 띄워주는 거예요. 서비스를 시켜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실제 제가 8.5테라 가지고 백업본 가지고 띄우는데 한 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5분밖에 안 걸려요?
네.
그 정도 용량인데?
네. 이게 실제 데이터를 복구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백업 장치에서 가상의 VMDK나 VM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VM 호스트에 등록을 시켜서 그냥 띄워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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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Power on을 시키다 보니까 복구하는 시간이 없는 거죠.
오.
이제 만약에 클릭해서 나 그냥 VM 환경으로 만들고 싶어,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어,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VM instance 만들고 거기에서 다시 뭐 세팅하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거네요.
네. 만약에 DB 물리 서버에 오라클이 있었다. 그럼 이걸 VM으로 띄우면 오라클이 서비스 on 상태로 그냥 있어요.
네.
오라클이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수행이 되고 있어요.
아, 물리에서 VM으로 가는데도요?
네, 이게 띄워봐도 똑같습니다.
신기하네. 그게 어떻게, 네.
네. <laughs>
어떻게 가능하지? 참.
Veeam이 이미지 백업이고 저희는 이제 이식이 가능한 포맷을 가지고 있어요.
네.
물리 백업을 가상화로 아니면 클라우드로 이식이 가능한 포맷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VM으로 띄우더라도 저희는 그 오라클이 서비스하고 있을 때 그 스냅샷을 찍은 거기 때문에 복구를 해도 그 상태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물리 서버의 환경이랑 VM의 환경이 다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데 어떻게 그게 그렇게 스무스하게, 아, 그게 기술이겠죠? 그게, 야,
네, 그 안에서 이제 물리 백업을 리눅스, 만약에 리눅스다 그러면은 VM으로 올릴 때 뭐 별도의 막 드라이버를 맞추는 또 작업이 필요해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자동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 IT 백업 담당자가 할 게 없는데, 그러면? 진짜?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거는 이제 우리 개발 서버가 없어.
와. 네.
어디에다 적용해 보고 싶어.
네.
그럴 때는 백업본을 띄워서 거기에다 적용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오, 그러네요.
아니, 네.
그게 그냥 임시 개발 테스트 서버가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만약에 OS 패치를 하고 싶어.
네.
근데 운영 서버, 개발 서버 하기엔 너무 부담스러워.
그렇죠.
그때도 백업본 가지고 띄워보는 거죠. 거기다 적용해 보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도 활용이 되네요.
네. 그러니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오라클 테이블을 실수로 드랍 시켰어.
아. 네. 오, 큰일 났다.
날렸어. 그럴 때도 띄워서 원하는 테이블만 export 하시면 돼요.
아, 야, 신기하네.
그러니까 10분 이내에 테이블도 export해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런 것처럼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 위에 클라우드 복구라는 것도 저희가 물리 백업 받은 거를 아마존이나 애저로 바로 migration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네.
그 상태 그대로 VM으로 띄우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음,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갈 때 어쨌든 그런 migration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다 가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제대로 안 가니까 지금 문제인 건데 Veeam 사용하면 그런 걱정은 크게 덜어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데이터베이스나 어플리케이션 정합성을 유지하면서 가야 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은 네, 그거를 저희 Veeam이 유지시켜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합성이 되게 중요한데, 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게 되게, 되게 좋네요. 진짜 들어보니까. <laughs> 유명한 이유가 있구나.
네. 그래서 이미지 기반의 백업을 왜 사용해야 되느냐?
네.
빠른 백업을 위해서 우선, 그리고 이기종으로 손쉽게 복원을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지막으로는 migration을 손쉽게 하기 위해서 이미지 기반의 백업을 사용하는 겁니다.
음. 음. 네. 네네.
또 어플리케이션 자동 인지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는 서버가 몇 대 없는데 저는 DB 담당자가 DB 전문 지식이 없어요.
아, DB 백업 못 하는데, 그러면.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저희 Veeam을 이용한다면 Veeam이 알아서 그런 것들을 다 정합성을 유지해 주는 거죠.
야.
그리고 그런데 복구는 손쉽게, 복구는 DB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더라도 손쉽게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야, DB 백업할 때 DBA 안 불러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이제 Veeam을 사용하시는 고객들은 DB도 손쉽게 복원을 하세요. DB에서는 아카이브 로그라는 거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로그가 만약에 로그 쓰는 디렉토리가 풀이 차면 오라클 서비스가 죽어요.
네.
오라클 같은 경우에.
네, 네.
그래서 백업을 받고 정기적으로 잘 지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거 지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거 이거 지워도 되나 <laughs> 싶을 때 진짜.
네. 예전에는 그래서 crontab이나 이런 스크립트를 많이 만들어서 사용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UI에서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터미널 환경에서 작업할 필요 없이 GUI 환경으로 지원이 되니까 잘 몰라도 따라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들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로그 백업을 받을 때는 entire 컴퓨터에서 전체를 다 받는 게 아니라 로그 백업 작업만 따로 하나가 자동으로 떠서 얘가 1시간 단위든 30분 단위든 설정한 시간에 정기적으로 로그 백업을 받는 거예요.
아,
그리고 백업이 받치면은 여기서 설정한 대로 로그가 10기가 이상이면 지워줘, 아니면은 24시간 이상 된 로그는 지워줘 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백업과 삭제를 동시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백업 데이터는 Veeam이 다 가지고 있지만 오라클에 있는 로그는 정기적으로 Veeam에서 이렇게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게 이제 오라클과 특히 이제 SQL은 로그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로그 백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